자, 노지에서 태양광을 이용하고 인산철 파워뱅크와 인버터를 이용해 가지고 밥솥, 커피포트, 라면포트, 에스프레소 커피 머신을 이렇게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전기밥솥을 하나 샀는데요. 이거는 1인용짜리 전기밥솥이거든요. 한번 밥을 하니까 와, 이렇게 15분 만에 밥이 되더라고요. 그죠? 전기를 얼마 안 먹어요. 보자. 좀 깨끗하게 닦아졌나? 잠깐만. 이렇게 하고. 깨끗하게 닦아졌네요. 하고, 자, 하고 밥을 이렇게, 어우, 물 양을 좀 실패했네. 좀 밥이 좀 약간 꼬들밥이네 이번에는. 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다시 닫고 한번 먹어봐야겠네요. 밥이 되다. 물량 실패했네요. 뭐 그래도 맛있네요. 이제 계란 후라이가 먹어야겠네. 돌산 갓김치.